리보캄넬에 대해 다시 한번 보완 요청서, 즉 CRL을 보내왔습니다.
신약 승인을 자신했던 HLB. 하지만 이번에도 결과는 FDA 승인 불발이었습니다. 이 기업 정말 믿어도 될까요? 지금까지 리보세라닙은 무려 두 번의 실패를 겪었습니다. 첫 번째는 2024년 5월 FDA로부터 CRL을 통보받은 것이며 이유는 파트너사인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 제조 문제와 임상시험 사이트 검사에서 비롯되었고 당시 HLB 그룹주는 하루 만에 약 5조 원의 주식가치가 증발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 3월 두 번째 FDA 승인 실패 CRL을 통보받았죠. 이번에도 문제는 캄렐리주맙 관련 제조시설 보안 요구로 알려졌으며 리보세라닙 자체는 문제가 없다는 주장이 반복되었지만 이 또한 확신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주가는 폭락했고 남은 건 실망뿐입니다. 두 번 연속 지적된 문제는 캄렐리주맙의 제조시설, 즉 중국 파트너사 CMC 이슈였습니다. FDA가 CMC 문제를 심각하게 보는 이유는 환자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의 경우 제조 공정이 일정하지 않으면 약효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고 오염이나 부작용 위험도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캄렐리주맙을 생산하는 중국 항서제약의 제조시설이 FDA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점이 가장 큰 문제이며 과거에도 FDA는 중국산 의약품의 품질 문제를 여러 차례 지적한 바 있습니다. 다만 HLB 리보세라닙의 잠재력은 분명합니다. 2019년부터 진행된 케어즈 310 임상 3상에서 이 약은 평균 생존 기간 23.8개월을 기록하며 기존 치료제 소라페닙을 압도했죠. 임상은 성공했지만 FDA 승인은 또 다른 차원의 싸움입니다. HLB의 또 다른 논란은 이른바 문어발식 확장입니다. HLB는 코스닥에 상장한 계열사만 무려 9개에 달하며 이들은 연구제조, 유통, 진단 등 분야는 다양하지만 결국 신약 개발 하나에 모든 기대가 걸린 구조입니다. 이런 구조는 주식의 가치와 신뢰를 떨어뜨리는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진정 주주가치를 제고했다면 과연 이러한 문어발식 상장을 했을까라는 의문이 듭니다. 그동안 신약 개발도 기대감을 키워왔지만 결국 주가는 널뛰기를 거듭했고 개인 투자자들의 손실은 커져만 갔습니다. 진짜 주주가치를 제고했더라면 중국 제약사의 품질 문제를 사전에 해결하거나 계열사의 문어발식 상장보다는 하나의 신약 성공에 집중하는 전략을 하지 않았을까요? 판단은 결국 투자자의 몫이지만 의심을 피하긴 어려운 상황이고 여러 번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긴 힘들어 보입니다. 이상 럭키마켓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행운을 부릅니다.